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
발가락이 움직이면 안 돼. 발가락이 앞 멀리 천정. 앞축이 앞을 보게.
다섯,
쭉 펴서 다리는 쭉 펴고. 발가락 딱 힘주고 딱 뒤로 제껴. 될 뻔했다.
여섯,
발등은 펴지고 그게 안 쉽다. 앞축이 내기가 안 쉽다. 쭉 밀어. 이번에 좀 비슷하게 나왔다. 잘했어. 그래 되네.
넷,
되네, 그지? 발등 펴고 발가락 힘주고. 됐다 말았다. 이번에 안 됐다. <laughs>
하나, 둘, 하나,
쿵 안 해도 돼. 갔다 올라오면 중간에 올라오면 돼. 사람 중간에 올랐잖아. 발바닥이 안 떨어질 만큼 발바닥이 떨어지면 안 돼.
셋, 넷, 다섯.